때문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 새맘교회가 아, 설교에 큰 영향을 안 받는 교회라는 점이 저에게 은혜입니다. <laughs> 네. 자, 오늘 읽은 본문은 잠시만요. 아, 네. 되나요, 이게? 아, 네. 오늘 읽은 본문은 제가 얼마 전에 성경을 읽다가 기가 막혀서 가만히 앉아있게 만든 구절입니다. 늘 읽었던 구절인데도 마치 성경을 처음 읽으면서 발견한 것처럼 충격이 다가왔어요. 바울의 고백에 따르면 그와 함께하는 자들, 즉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은 사람이 되고 약하고 천대를 받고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얻어맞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고 고된 노동을 하고 욕을 먹으면서도 축복하고 박해를 받으면 참고 비방을 받으면 좋은 말로 응답하고 더 나아가서 세상의 쓰레기, 만물의 찌꺼기처럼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만나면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곤 하죠. 되게 어려운 일이 해결되고 보다 좋은 자리에 올라가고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또는 악한 사람을 심판해달라고 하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오히려 어려운 일을 당하고 억울함을 참아내며 쓰레기처럼 여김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런 게 예수 믿는 거라면 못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살기가 힘들고 마음이 곤고하고 인생이 무상하고 그래서 주님 앞으로 나왔는데 나와보니까 헌신하면 더 살기가 힘들고 마음이 곤고하고 천대를 받는다고 하니 이 멘붕이 오죠. 우리가 믿는 예수님과 저들이 믿는 예수님이 같은 예수님인지 잘 모르겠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자신의 처지를 당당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십육 절에서는 자신을 본받는 사람이 되라고 권고했어요. 왜 바울은 자신을 본받아서 사서 고생하고 천대받는 자리로 나아가라고 할까? 우리의 삶을 한번 봅시다. 안 그래도 세상 사는 게 퍽퍽하고 정치판은 보기도 싫고 주변에서 고통받는 사람은 둘러만 봐도 찾을 수 있는 세상입니다. 바울이 사는 시대라고 해서 지금과 얼마나 달랐을까? 그런데 왜 바울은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했을까? 저는 바울이 그렇게 말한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디서 그런 자신감과 권면이 나올 수 있었을까 하고 말이죠. 고린도전서 육 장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몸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십시오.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들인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값을 치르셨는지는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목숨이지요. 그럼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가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들입니까? 예수님의 목숨을 치르고 사들일 만한 가치가 우리에게 있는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희생시키면서 구함을 받을 만큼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런 대접을 받을 만한 존재들인지. 곧바로 네 라고 대답할 수 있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태어나 보니까 집안이 예수 믿는 집이라 모태신앙이고 어려서부터 부모님 따라 일요일이면 교회를 가고 청년 시절에 헌신했고 나름 교회에서 봉사도 하면서 이제껏 나이 먹었는데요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아니면 교회 다니면서 보니까 나보다 훨씬 인성도 더럽고 갑질하는 인간들 투성이던데요 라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나마 나는 의지가 있어서 부패하고 타락해가는 교회, 복음의 색깔이 퇴색해버린 교회에서 나와서 여기 새맘에 정착했는데요 라고 대답하는 분들도 있겠죠. 살면서 큰 죄를 짓지 않았다고 자타가 공인하는 분들도 여러 계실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만일 세상에 의인이 한 사람이라도 있었다면 예수님이 굳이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있으셨을까? 하나님은 의로운 노아를 통해서 홍수 심판 후에 새롭게 인류 역사를 써내려가셨던 분입니다. 그러니 다른 의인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통해 또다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실 수 있는 분이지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받은 대우가 터무니없다는 것을 깨달으면 그분의 희생과 사랑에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창세기의 한 부분을 보면서 하나님의 슬픔을 느낀 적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심판에 관한 내용이었는데 심판을 앞두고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서 딜을 하죠. 참으로 담대한 제안이었습니다. 만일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이 쉰 명 있으면 멸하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 멸하시지 않겠다라고 대답하십니다. 이 대답에 용기를 얻어서 그럼 사십 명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느냐. 멸하지 않겠다. 그럼 서른 명은요? 멸하지 않겠다. 스무 명은요? 멸하지 않겠다. 마지막으로 열 명은요? 하나님께서 멸하지 않겠다라고 대답하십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대화를 마치고 뒤돌아가서 갔을 때 그의 얼굴에는 아마도 안도의 웃음이 번졌을 겁니다. 설마 열 명이 없겠냐 하고. 하지만 역시 뒤돌아가시는 하나님의 얼굴은 어땠을까? 저는 근심과 슬픔의 표정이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언급하셨다는 것은 이미 단 하나의 희망도 남아있지 않다는 뜻이죠. 후에 소돔과 고모라 멸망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셔서 롯과 그의 가족을 건지셨습니다. 조카 롯 역시 소돔과 고모라의 희망이 될 수는 없었던 셈입니다. 의인 쉰 명에서 사십 명, 서른 명, 스무 명, 열 명을 거론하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안타까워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 성읍을 살리고 싶어하는 그의 마음, 하지만 아브라함보다 하나님께서 더 소돔과 고모라를 살리고 싶으셨을 거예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시원하실까? 저는 마음 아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아픔이 결국은 자신을 희생하는 십자가로까지 이어졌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말고는 구원받을 수 없는 인간의 상태, 그 상태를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고 십자가 앞에서 자신을 발견하는 사람들을 통해 기독교는 희생과 섬김을 쌓아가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종교적인 성장과 쇠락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정신이 어떻게 이어져 왔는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바울은 자신들의 이런 삶의 이유가 그리스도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리스도 때문에 그렇게 산다는 것이죠. 이들이 말하는 그리스도 때문에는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 때문이기도 하고 그리스도를 사랑하기 때문이기도 하죠. 사랑 때문에. 여러분은 사랑하면 성경에 어디가 떠오르세요? 뭐 그렇죠. <laughs> 저나 여러분 모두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생각하실 겁니다. 맞아요. 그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아멘. 그럼 이 구절에 사랑 대신에 예수님을 넣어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예수님은 시기하지 않으며 뽐내지 않으며 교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무례하지 않으며 자기의 이익을 구하지 않으며 성을 내지 않으며 원한을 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불의를 기뻐하지 않으며 진리와 함께 기뻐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덮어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딥니다. 저희 남편은 제가 이번 주에 설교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혼자 저에게 주제를 정해주었습니다. 이번 설교 주제는 오래 참음이다. <laughs> 그래서 설교는 내가 하는데 왜 네가 정하냐 그랬더니 본인은 저를 자극하고 독려하는 역할을 맡은 존재라고. 옛날 습관이 나와서 제 설교를 코디하고 모니터링하려는 걸 제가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본문으로 돌아가서 여러분, 사랑은 오래 참고 친절합니다. 그죠? 근데 저는 이 구절을 만나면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절망입니다. 일단 사랑이 오래 참고 해서 시작하는데 여기에 딱 걸리는 거예요. 친절, 뭐 시기, 교만, 분노 다 걸리죠. 방지턱 줄줄이 있는 도로를 운전하는 기분이라고나 할까요?
근데 요즘은 좀 희망이 생겼어요. 제가 자식을 낳고 키우다 보니까 이 오래 참고의 개념을 다르게 이해하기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오래 참는 모델로 조선시대 양반을 생각했습니다. 천천히 걷고 흥분하지 않고 어떤 일을 만나도 득도한 사람처럼 고요한 그런 사람. 저랑은 맞을 리가 없죠. 저는 일단 걸음이 빠르고 분노에 익숙하고 흥분하는데 제가 어떻게 오래 참고해서 이 만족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오래 참음을 모, 그런 모델 말고 버티면서 가치 있는 존재로 전환을 하다 보니까 좀 희망이 생겼어요. 여러분, 징글징글해도 같이 있어주는 사람하고 가끔 와서 격려하고 달콤한 말을 해주는 사람하고 누가 사랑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징글징글해도 같이 있어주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가끔 와서 달콤한 말을 하고 어깨 토닥여주고 응원해주는 거, 그거 별로 어렵지 않아요. 조금 시간 내고 표정 관리하면 누구나에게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물론 오랜만에 만나서 힘이 되어주고 응원, 나에게 응원해주는 사람을 싸잡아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지지고 볶으면서 같이 있는 게 훨씬 더 힘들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사랑의 개념을 로맨틱하거나 감성적인 것으로만 이해하면 부부는 절대로 사랑하는 사이가 아니죠. 부모 자식 관계도 마찬가지고. 예수님하고 제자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늘 온유하고 고상하고 이렇게 사셨을 것 같아요? 풍랑 만나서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없다고 하셨죠. 죽음을 예고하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말렸던 베드로에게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화도 내시고 웃기도 하시고 마지막에는 발, 발을 닦아주시면서 제자들과 동고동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어떠실까? 성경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스라엘 백성을 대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해 보시면 이해하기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불을 내리겠다고 하셨다가 또 돌이키셨다가 얼른 회개하라고 했다가 심판을 하셨다가 또 백성이 불쌍해서 다시 불러들이셨다가 한동안은 또 말씀을 안 하셨다가 다시 말씀하시고 예수님을 보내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잖아요. 예수님 부활 후에는 어때요? 자, 구원이 다 이루어졌으니까 니네끼리 한번 잘해봐. 그리고 팔짱 끼고 보셨습니까? 아니요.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셔서 말씀하시고 지키시고 함께 하셨습니다. 결국 이 오래 참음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다고 볼 수 있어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오 절은 하나님의 참으심에 대해 기록하고 있는데 같이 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게 이르기를 기대하시면서 오래 참으신 겁니다. 그럼 예수님을 보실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의 창시자요 완성자이신 예수를 바라봅시다. 그는 자기 앞에 놓여있는 기쁨을 내다보고서 부끄러움을 마음에 두지 않으시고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구원이 완성된다는 기쁨, 죄인이 구속된다는 기쁨을 바라보시고 예수님은 그 험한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하나님도 참고 예수님도 참았죠. 믿는 사람들도 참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들 이외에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의 참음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피조물, 즉 모든 만물이 해방을 기다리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참고 견디는 거죠. 죄로 인해서 타락했고 그 정도가 심해져가는 이 세상을 인간뿐이 아니라 모든 피조물도 견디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고 있죠. 우리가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하면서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피조물들은 고통하며 탄식하는 겁니다. 로마서에서 언급한 피조물들의 고통은 해산의 고통을 의미해요. 소망이 있는 극심한 고통이란 말입니다. 이 극심한 고통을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으면서 피조물들도 견뎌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도, 예수님의 오래 참으심도, 우리의 오래 참음도, 피조물의 오래 참음도 모두 소망이 있는 기다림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자들이 참고 기다렸던 것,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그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믿음 때문이었죠. 사랑과 믿음, 그리고 그것을 가능케 하는 소망이 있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 믿는 자로 살아간다는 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임을 깨닫고 그 사랑을 받아들이는 것에서 출발을 해요. 하지만 예수 믿고 조금 후에 종말이 오질 않습니다. 오랜 기다림의 시간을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 시간을 버틸 힘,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 그 약속이 이루어지리라는 소망, 그것이 있어야 가능하죠. 그렇지 않으면 걸려 넘어질 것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인간 역사의 어두운 면이 점점 커져가는 것에 대한 불안과 환멸, 과열되는 경쟁 속에서 낙오할 것에 대한 두려움, 망가지는 자연을 보며 느끼는 슬픔, 힘들어 일하, 일하고 노력해도 별반 달라지지 않는 형편, 내 마음을 알아주지 않는 가족과 또 사람들에 대한 배신감.
굳이 바울 일행처럼 세상에서 업신여김을 당하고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극한의 상황에 당면하지 않더라도 꾸역꾸역 살아내는 것만으로도 어려울 때가 많죠. 그럴 때 나는 나는 바울과 레벨이 달라 하고 옆으로 치워버릴 일이 아닙니다. 왜 내게 무언가를 더 요구하냐고 나를 좀 더 내버려 두라고 툴툴거릴 일도 아니에요. 우리는 다시 신앙의 기초로 돌아가서 우리 자신을 좀 보아야 합니다. 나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이 기적 같은 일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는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온 가슴으로 받아들이고 살고 있는가? 이것부터 점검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는 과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있는지, 그 언약의 성취를 얼마나 간절히 기다리고 있는지도 말이죠. 여러분, 소망을 품고 기다린다는 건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닙니다. 성취는 멀고 고통은 현실이에요. 제가 아이를 낳고 육아에 지쳐서 몹시 힘들어할 때 저희 친정엄마가 오셔서 조금만 견디면 애들이 큰다고 그렇게 저를 격려해 주셨습니다. 엄마는 금방이라고 얘기했는데 금방이 너무 멀어요. 자고 일어나도 애가 어려. 또 자고 일어나도 애가 계속 어려요. 어제가 오늘 같고 내일도 오늘 같을 거라는 믿음이 막 생기더라고요. 엄마가 금방 지나가면 괜찮아진다는 그 약속이 저에게 하나도 와닿지가 않았습니다. 또 얼마 뒤에 엄마 전화해서 금방 지나가 그러는데 제가 엄마한테 엄마 그 말이 별로 힘이 안 돼. 그날이 올 것 같지가 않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당시의 상황을 엄마들이라면 다 이해를 하실 테지만 밥을 먹다가도 아이 소리가 나면 가야 돼서 서서 밥을 먹죠. 화장실에 갈 때도 애가 문 앞에서 울고불고 하니까 화장실 문을 열어놓고 용변을 보죠. 본인들은 기억을 못하겠지만 그때는 앉아서 한가하게 밥 먹었으면 좋겠다. 화장실을 혼자만의 공간으로 활용해보고 싶다. 또 길게 잠을 자고 싶다. 이런 원초적인 소망을 품고 살았습니다. 근데 지금 어때요? 밥 혼자 잘 먹습니다. 화장실 혼자 잘 가고 낮잠도 잡니다. 저희 엄마의 약속이 성취되었어요. 저도 지나보니까 엄마의 금방 지나간다는 말을 지금 실감해요. 금방 지나가요. 엄마는 저보다 인생을 먼저 사셨으니까 그 다음을 잘 알고 계셨던 거죠. 그럼 하나님은 어떠실까? 저는 하나님께서 시간을 공간처럼 보시는 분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이해합니다. 우리는 지나가야지만 시간을 살지만 하나님을 공간의 개념으로 본다면 여기가 과거고 여기가 현재고 여기가 미래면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시간을 눈앞에 있는 공간처럼 보시는 분이니 이 다음에 뭐가 올지 또 그 다음에 뭐가 올지를 우리한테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죠.
우리에게 바른 길을 알려주시고 그에 대한 책임도 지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육아에 지쳤을 당시에는 그날이 올 것 같지 않다고 말했었는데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그런 상태는 아닌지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반드시 이루어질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여전히 소망이 되고 있는지, 예수님 때문에 시작한 이 신앙의 여정이 약속의 성취를 소망으로 삼고 이어져 가고 있는지, 아니면 어차피 종말은 단시간 내에 이루어질 것이 아니고 나에게 당면한 오늘의 문제가 너무 커서 외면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회운동에도 참여하고 있지 않고 그렇다고 뭐 타의 모범이 되는 삶을 살고 있지도 않습니다. 그냥저냥 버티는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 약자와 함께하고 있지도 않고 불의에 저항하지도 않고 그런 제가 설교를 해야 된다니까 아, 막막했어요. 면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맡았으니까 하기는 해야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정비를 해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주중에 김정은 집사랑 서민정 집사 만나서 설교 뭐 할지 아직 모르겠다 <laughs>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강아지 산책을 시키면서 나름 이제 관계를 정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찬양을 막 들으면서 갔는데, 아니 찬양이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고 찬양을 끄고 혼자서 이렇게 산책로를 따서 이제 저희 큰 개를 산책시키는데 넋두리처럼 두런두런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당당히 내보일 수 있는 그런 상태도 아닙니다. 아이들에게 짜증내고 사는 게 퍽퍽하다고 툴툴거리고 운전하다 욕하고 그렇게 사는 제가 면목이 없는데 그래도 저는 하나님이 좋아요. 그냥 하나님 좋아하면서 살면 안 될까요? 특별한 걸 하지는 못해도 하나님 좋아하는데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시면 안 되겠어요. 그렇게 막 기도를 하는데 아유, 눈물이 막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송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을 생각하니까 또 좋기도 하고 이중의 감정이 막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날부터 이 설교 노트를 뒤적이면서 이 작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전 성경 읽으면서 도전이 되는 구절들을 이렇게 노트에다가 필사하는 습관이 있는데, 그래서 이제 최신 거를 꺼내가지고 <laughs> 막 넘겨보면서 본문을 정하고 설교를 준비했어요. 바울과 저는 역시 거리감이 있습니다. 큰 거리감이 느껴지는데, 하지만 바울이 믿었던 하나님하고 제가 믿는 하나님하고 같은 하나님이잖아요. 그런데 왜 그는 그런 선택을 했고 또 그렇게 된 원동력이 어디에 있을까가 궁금하고 또 알고 싶었습니다. 제가 얻은 결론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서 시작해서 결국 소망을 품고 믿음을 지키는 오랜 견딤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다 각자 처지와 입장이 다르시겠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 보자고 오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설교를 마무리하고요. 우리 찬양 한 곡 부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진 집사님 도와달라고 했는데 혼자 해보겠습니다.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잠시만요. 여러분, 이거 악보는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놨으니까 휴대폰을 보시면서 같이 찬양하시면 좋겠어요. 다시 할게요. 완전하신 나의 주 의의 길로 날 인도하소서. 행하신 모든 일 주님의 영광 다 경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만 날 다스리소서. 예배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높임 받으소서. 기도하실 때 우리의 무기력과 슬픔을 주님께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불합리성에 대한 분노도 털어놓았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살면 좋을지 감조차 잡을 수 없는 우리의 마음도 풀리지 않는 억울함도 모두 하나님께 말씀드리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의 무릎을 세우셔서 일어서게 해주세요. 하나님께 소망을 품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시작된 여정을 꿋꿋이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우리가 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씻음을 받고 시작된 인생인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마음 가운데 믿음을 주시고 우리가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끝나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성취되고 피조물들이 고통하면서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반드시 이루어지리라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살면서 당면하는 여러 가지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넘어집니다. 믿음으로 극복하지 아니하고 아버지 하나님 넘어져서 가만히 누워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우리의 손을 잡아주셔서 우리가 일어서서 아버지 다시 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무릎을 세워서 일어날 수 있도록, 믿음의 신앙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아니면 아버지 우리에게 희망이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세상 혼자 살아갈 수 있다고 교만해서 나 혼자 무언가를 해보려고 했는데 아버지 하나님, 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는 아버지 무너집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지 않고, 두지 않고 살아가는 것들이 아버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말씀들을 기억하여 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어떤 처지에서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가 인생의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붙잡으셨, 붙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건져주시고 말씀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약속을 어떻게 성취하여 주셨는지, 우리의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여 주셨는지를 우리가 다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중간에 포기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끝까지 우리에게 당면한 현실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모두 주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를 오래 참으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 덕분입니다. 하나님 없이 우리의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교만을 내려놓게 하옵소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것을 보게 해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간절한 기다림이 퇴색했다면 우리에게 소망을 회복시켜 주옵시고, 하나님의 약속은 어느 하나 땅에 떨어지지 않고 다 이루어진다는 그 말씀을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